단발 계속 이어가실 건가요? 그거를 지금 계속 고민 중이에요. 머리를 한번 길러볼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요즘 제가 보는데 단발이 너무 예쁜 스타일이 많더라고요. 요즘 제가 알던 단발 말고도 엄청 다양한 단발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자꾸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가지고 고민 중인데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아직 확신이 안 들어요. 어떡할까요? 근데 이게 진짜 고민이 되는 게 팬분들끼리도 갈리는 거예요. 어떤 분은 이제 팬사인회를 하면 어떤 분은 반발 계속 해주세요 하는데 어떤 분은 머리 길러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하는데 그게 거의 진짜 정말 반반이거든요. 그래서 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자, 진짜 한쪽으로 치우쳐서 단발을 해주세요, 장발을 해주세요, 길어주세요 이렇게 하면은 뭔가 아, 팬분들은 이걸 보고 싶어 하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텐데 너무 비슷하니까 제가 참고를 하고 싶은데 어려워요. 참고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laughs> 너무 어려워요. 한쪽만 기르라고요? No. 거절한다. <laughs>